안녕하십니까, 박사입니다. 이란 핵시설에 대한 미국의 전격 공습은 사실 태산명동 서일필입니다. 뭔가 굉장히 요란하긴 했지만 그 충격은 그다지 크지 않았습니다. 표면적으로 보면 대단한 군사작전입니다. 미국은 공습작전을 Operation Midnight Hammer, 오밤중의 망치 작전이라 명명했습니다. 전투기와 공중급유기 등 125대 이상의 군용기, 7대 B-2 폭격기를 동원했습니다. 24발 이상의 토마호크 미사일과 14발의 관통폭탄, 75발의 정밀유도 무기를 사용했고 유도탄 발사 잠수함도 동원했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나 오밤중의 망치 작전은 트럼프의 체면을 위한 쇼였습니다. 미군은 핵심을 건드리지 못했습니다. 터널 입구만 붕괴됐고 별 중요하지 않은 지점에 지반 침하만 발생했습니다. 벙커버스터는 화강암 산악지대 IR 연료 저장고에는 충격을 주지 못했습니다. 포르도 핵시설은 여전히 건재합니다. 러시아 군사 전문가는 미국 공습이 이란 핵시설에 치명적 피해를 입히지 못했다면서 이를 PR stunt라고 평가했습니다. 러시아 군사 전문가 알렉세이 안필로고프는 브즈글랴드와의 인터뷰에서 미국이 안 되는 줄 알면서도 왜 그랬는지 모르겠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GBU-57 폭탄 몇 발이 산속 깊숙이 위치한 핵시설을 파괴할 능력이 없다는 것을 백악관이 몰랐을 리 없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GBU-57의 관통력이 약 60m라지만 이는 일반적인 토양에 대한 관통력이라고 설명했습니다. 그리고 철근 콘크리트 방공호에 대해서는 이 수치가 약 3m로 떨어지는데 그 정도라면 나탄즈는 물론이고 산 중턱에 위치한 포르도의 핵시설을 파괴하기는 턱없이 부족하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그러면서 미국 측은 지하시설 파괴라는 목표조차 설정하지 않은 것 같다고 했습니다. 환기를 차단하고 입구를 막으려고 했는데 그런 시설에는 항상 비상구가 여러 갈래로 나뉘어 있으며 이는 사용되지 않고 가능한 모든 방법으로 위장되어 있다고 했습니다. 또한 예비 전력 공급과 환기 시스템도 갖추고 있다고 표현했습니다. 알렉세이 안필로고프는 우리는 이 모든 것을 이해하고 있으며 백악관도 알고 있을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이번 미국의 공격은 이란 핵산업에 치명적인 피해를 입히려는 진정한 시도라기보다는 상징적인 제스처, 홍보활동, 그리고 역량 과시로 보인다고 분석했습니다. 그리고 그게 결정적이고 중대한 목표를 가진 진정한 군사작전이라는 징후는 없다고 강조했습니다.
그러나 미국의 이란 공격이 실제로 어떤 피해를 입혔는지는 굉장히 불분명합니다. 피해가 제로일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반대로 파괴가 엄청났으면 피해자도 대거 발생했을 것이고 지금과는 완전히 다른 이야기가 나왔을 것입니다. 어쨌든 이란에 대한 공격은 이란 핵 프로그램 파괴보다는 정치적 목적에 더 가깝다는 점은 명백합니다. 트럼프는 성공을 발표했으며 의심스럽지만 이스라엘 로비는 이를 환영하고 있습니다. 예멘은 전쟁 참전과 미국 선박 공격을 위협했고 이란은 사실상 피해가 없었다고 발표했습니다. 유명 군사 블로거 유리 포돌랴카는 이번 사태가 일종의 거래처럼 보인다고 말했습니다. 이란은 공격 자체와 목표물에 대해 적어도 며칠 전에 사전에 경고를 받았고 미국 측에서도 그런 말이 나온다고 했습니다. 따라서 이란은 모든 위험한 방사성 물질을 안전한 곳으로 옮겼을 가능성이 높다고 말했습니다. 제2의 체르노빌 시비거리를 미국이나 이란이나 만들 필요가 없었다고 포돌랴카는 설명했습니다. 그는 다가보르냐카, 즉 약속 대련에 대해서는 앞으로 며칠 안에 명확한 내용이 나올 것으로 보인다고 말했습니다. 포돌랴카는 어떤 가능성이든 다 있다고 했습니다. 방사능 재앙을 피하고자 하는 바람도 있을 테고 아직 공개되지 않은 세계적 합의의 요소도 있을 수 있다고 그는 말했습니다. 유엔 군비 통제관을 지냈던 미국의 군사 전문가 스콧 리터는 트럼프 행정부가 멍청한 짓을 했다고 비난했습니다. 트럼프가 미국 무기 가운데 가장 정교한 타격 시스템을 사용해 빈 시설 세 곳을 폭격했다고 그는 말했습니다. 이 가운데 나탄즈와 이스파한은 예전에 이스라엘의 공습을 받은 곳이며 포르도는 손상되지 않았다고 했습니다. 그는 그러면서 트럼프 행정부는 정말 멍청한 놈들이라고 비판했습니다. 60% 농축 우라늄과 IR6, IR8 원심 분리기도 여전히 온전하며 모두 안전한 곳으로 옮겨져 보관되어 있다고 했습니다. 그는 이란이 핵무기를 원치 않는데도 불구하고 핵무기 보유를 막겠다고 난리치는 트럼프는 국가적 수치라고 직설적으로 비판했습니다. 한편 이란 국영방송은 이슬람 혁명 수비대를 인용해 이스라엘에 대한 아침 공격에서 여러 개의 탄두와 새로운 전술을 갖춘 3세대 케이바르 셰칸 미사일을 사용했다고 보도했습니다. 다탄두 미사일인 케이바르 셰칸의 사정거리는 약 1500km입니다. 앞서 테헤란은 벤구리온 공항, 생물학 연구센터, 그리고 다양한 수준의 지휘통제센터가 목표였다고 발표했습니다.
한편 드미트리 메드베제프 러시아 국가안보리 부위원장은 미국이 이란 내 세 곳의 목표물에 야간 공습을 단행한 후 무엇을 달성했느냐고 반문했습니다. 그는 공습 이후 여러 나라가 이란에 핵무기를 직접 제공할 준비가 되어 있다고 밝혔습니다. 메드베제프는 어느 나라인지는 언급하지 않았습니다. 지금 이란은 전혀 고립되지 않았습니다. 이란 편에 서서 이스라엘의 무력 침공을 규탄하는 나라가 많습니다. 미국도 한통속으로 몰려 비난받고 있습니다. 일단 러시아는 직접적인 무기 제공은 언급하지 않았지만 러시아 기술진이 있는 부셰르 원전은 건드리지 말라고 강하게 경고했습니다. 파키스탄은 이스라엘이 이란을 핵으로 공격할 경우 테헤란에 핵 우산을 제공하겠다고 밝힌 상태입니다. 파키스탄은 이미 미사일을 이란에 제공하고 있습니다. 중국도 이란을 돕고 있습니다. 무기를 실은 것으로 추정되는 화물기 석 대를 보냈고 베이더우 항법 기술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또 북한도 이란이 원할 경우 무기를 제공할 용의가 있다고 밝혔습니다. 북한은 이란 이스라엘 전쟁에서 꽃놀이패를 쥐고 있습니다. 이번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